한컴이 이천십사 대한민국 광고대상 시상식에서 한화이글스 팬봇으로 옥외 광고 부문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팬봇은 한컴의 아이디어로 제작한 신개념 응원 로봇으로 옥외와 디지털을 결합시켜 양방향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게 한 새로운 형태의 마케팅인데요. 수상 소식 한컴 김교훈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광고총연합회가 주최하는 우리나라 광고계 최대 축제인 이천십사 한국광고대회와 대한민국 광고대상이 지난 십일일 소공동 롯데호텔에서 천이백여 명의 정관계와 광고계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한컴은 옥외광고 부문에서 한화이글스 팬봇으로 금상을 수상했으며 광고주인 한화이글스의 김재만 마케팅팀장과 한컴 디지털그룹의 이재기 매니저가 대표로 상을 받았습니다. 한컴은 지난해 한화투자증권 김태희의 키우는 체조로 금상을 수상한 데 이어 올해도 금상 수상의 쾌거를 이뤘습니다. 팬봇은 대전구장 외야석에 성인 크기의 마네킹이 한화 유니폼과 청바지를 입고 있어 실제 응원단의 모습을 방불케 합니다. 엘이디 전광판에 인간미를 부여해 응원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노출할 뿐만 아니라 팬들과 선수들이 소통하는 창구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시도된 에스엔에스 응원 마케팅이라는 측면에서 영국의 공영방송 비비씨에서 집중 조명되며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아이디어를 제공한 한컴은 앞으로도 광고주와 고객의 니즈에 부합하기 위해 정형화된 형식이 아닌 다양한 커뮤니케이션 방향을 모색해 나갈 것입니다. 한컴 김교훈입니다.